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은 문화국제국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문화국제국장님께서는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간략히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국제국장 김상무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김혜영 위원장님과 이기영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문화국제국 간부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영미 문화예술과장입니다. 진달래 한미국제교류과장입니다. 이선희 문화유산 관광과장입니다. 정영삼 체육진흥과장입니다. 문화국제국 2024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대한 제안 설명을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 소관 2024 회계연도 세출예산 주요 집행 현황 책자 23쪽 세출 결산 총괄입니다. 문화국제국 일반회계 2024년 세출예산은 1,811억 4,779만 원으로 예산 대비 집행액은 76.5%인 1,384억 9,259만 원입니다. 이월액은 22.4%인 406억 5,945만 원이며 유형별로는 명시 이월 9건 72억 8,237만 원, 사고 이월 23건 60억 2,797만 원, 계속비 이월 7건에 273억 4,911만 원이고 집행 잔액은 1.1%인 19억 9,575만 원입니다. 이어서 부서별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27조 문화예술과입니다. 세출 예산 현액 923억 7,290만 원 중 71%인 656억 1,065만 원을 집행하였으며 이월액은 28.7%인 총 264억 6,997만 원으로 명시 이월 1건에 4억 원, 사고 이월 3건 1억 2,363만 원, 계속비 이월 4건에 259억 4,634만 원이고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의 0.3%인 2억 9,228만 원입니다. 다음 53조 한미국제교류과입니다. 세출 예산 현액 226억 8,549만 원 중 99%인 224억 6,424만 원을 집행하였고 이월액은 없으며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의 1%인 2억 2,124만 원입니다. 다음 69쪽 문화유산 관광과입니다.
세출 예산 현액 129억 6,944만 원 중 80.1%인 103억 9,367만 원을 집행하였으며 이월액은 14.6%인 총 18억 9,412만 원으로 사고 이월 13건 12억 8,976만 원, 계속비 이월 2건에 6억 436만 원이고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의 5.3%인 6억 8,165만 원입니다. 다음 107쪽 체육진흥과입니다. 세출 예산 현액 531억 1,996만 원 중 75.3%인 400억 2,403만 원을 집행하였으며 이월액은 23.1%인 총 122억 9,536만 원으로 명시 이월 8건 68억 8,237만 원, 사고 이월 7건 46억 1,458만 원, 계속비 이월 1건에 7억 9,841만 원이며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의 1.5%인 8억 57만 원입니다. 끝으로 다음은 821쪽 주변지역 주민편익 시설사업 특별회계입니다. 2024년도 총 세출 예산액 30억 5,829만 원 중 89%인 27억 2,333만 원을 집행하였으며 이월액은 10.9%인 총 3억 3,350만 원으로 모두 계속비 이월이며 집행 잔액은 0.1%인 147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문화국제국 2024 회계연도 결산 승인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문화국제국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유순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전문위원실 검토 보고서 보면 복지환경위원회 이제 소관이잖아요. 예, 문화국제국이. 근데 이제 일반회계 부분별 결산 현황에 보면 이 문화 및 관광 분야가 23년도 결산액이 817억이었었는데 지금 24년도 결산액은 1259억이에요. 그러니까 442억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23년도에 비교해 24년도. 증감 비율을 보면 한 54.2%예요. 그러니까 아마 제일 많이 늘어난 그 분야예요. 문화 및 관광 분야가. 그거는 그만큼 이제 우리의 삶의 질에 차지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이 문화와 관련된 부분들 또 체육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그만큼 우리 시민분들의 요구 수준이 높아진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사실 시가 그동안 좀 간과했던 부분들이 문화 부분과 또 관광의 부분들 또 체육시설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예산을 집중적으로 투여하고 있고 그런 부분 필요성이 있다. 사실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평택이라는 지역이 갖고 있는 특성이 있죠. 그게 특성이 단점인 부분도 있고 뭐 장점인 부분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장점을 잘 살려내고 단점들은 어떻게 보완해 나갈 건지 그런 고민들이 사실 있어야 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그 설문을 돌린 자료가 보도자료에 나왔는데 올 여름에 휴가 어디로 갈 거냐 했더니 1위가 강원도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지역 개발이 소외된, 역설적으로 보면 강원도가 가장 많은 사람들이 관광이나 휴가를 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택도 이 문화체육의 이런 부분이 도시로 다 개발시킨다고 해서 이 문화나 관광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영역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장점의 영역들을 잘 만들어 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수도권이잖아. 그럼 수도권이기 때문에 당일치기나 1박 2일의 짧은 기간에 그나마 좀 멀리 가기에는 하시는 분들이 우리 평택에서 좀 머무를 수 있는 것들을 잘 발굴하고 만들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복합적으로 연결이 돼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문화도적인 걸 해서 뭐 아니 어떤 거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전통 우리 시립 관현악단의 공연도 보고 그리고 뭐 체육의 어떤 시설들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도 하고 관광할 수 있는 부분들도 결합돼서 이렇게 가는 것들이 그 총체적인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필요가 있고 그런 좀 그림들을 좀 그려나갔으면 좋겠다. 예, 말씀을 좀 드려요. 그건 뭐 제가 복지환경위의 소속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예결산 자리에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냥 몇 가지 그 질의할 부분 좀 질의해 볼게요. 한미국제교류과의 평택지원특별법 만료에 따른 입법 용역이 불용됐어요. 6천만 원이.
네.
왜 이거 불용된 거죠?
작년 추경에 이제 그 예산을 수립했던 상황인 거고요. 이게 수립하게 된 배경이 그 26년도 평택지원법이 만료가 됨으로써 그 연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거를 26년 12월 30일입니다.
몇 년도 만료죠? 내년 말이 만료죠.
네.
예.
그래서 그 당위성을 준비하기 위해서 용역을 진행을 하려고 추경을 했는데, 추경에 이제 계상을 시켜서 수립이 됐는데, 그 지역구 국회의원님께서 추경이 수립된 이후에 그 연장 발의에 대한 그 기사를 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용역을 진행을 해야 될까 하는 상황에서 그래서 용역은 진행을 하지 않고 그 어차피 의원님께서 발의를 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용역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뭐 이거 세 분의 지역 국회의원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연장 발의하셨잖아요.
네, 공동 발의된 상황입니다.
뭐 보도자료에도 나왔던 부분이고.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이제 불용된 부분도 있고 이제 이월한 예산이 좀 있는데, 특히 보면 그 체육 시설이 좀 많아요. 문화 예술과에도 뭐 일부는 있는데 아무래도 뭐 체육진흥이 그 체육 시설들을 짓는다 보니까 사업비도 많이 들고 또 그 공사 관계로 인해서 뭐 지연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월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인데, 지금 송탄 국제교류센터 다목적동 전시실 리모델링은 이게 4억인데 그럼 4억 전액이 이월 됐어요?
네네.
예, 그럼 이건 지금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이 총 사업비가 13억 7,800만 원입니다. 그래서 특교세로 4억은 이제 확보한 상태이고요. 특조금을 저희가 이제 그 24년도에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요청을 했는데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25년도 7월에 이제 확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설계 건축하고 설계 용역을 지금 그 계약 의뢰를 하는 상태입니다.
의뢰만 해놨어요? 그럼 아직 사업은 집행이 안 된 상태예요?
예, 예. 아직 안 됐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것도 2월 될 수도 있네요. 이 리모델링 이 13억에 대해서는 복한이 의원님들이 동의해 줬어요? 동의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예산이
그 다음에 체육진흥과 보면 뭐 청북 다목적 체육관, 뭐 팽성 야구장 이전 조성 이런 사업들이 2월 됐는데 그럼 25년도에는 이 각각 사업들이 완료됩니까?
지금 저희들이 명시열이 8개, 사고열이 7건, 그리고 계속비가 1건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총 우리가 그중에서 그 홍원리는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청북 다목적 체육관도 곧 완료가 될 예정이고요. 나머지도 팽성 야구장도 이제 우천 관계에 따라서 1단계가 완료가 될지는 지금 지켜봐야 되는데요. 일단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다른 부서도 그런데 왜 계속비 5년에 걸쳐서 사업이 거의 이루어지는데 계속비를 안 잡고 명시 2월 시키고 사골 2월 시키고 그렇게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상이라든가 그게 좀 더디거나, 예를 들어서 그 팽성에 있는 이제 게이트볼장, 파크 골프장 같은 경우에 지금 그런 문제가 생기고 있고요. 또 그렇게 지금 다수의 영향력이 있는 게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는 이런 거지. 계속비를 안 잡는 거 원래 5년 막 이렇게 하려고 했던 사업이 아니라 2, 3년 내에 끝낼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잡았는데 돈이 예산이 안 들어오니 연기하고 연기하다 보니까 명시 3년 안에 최고 할 수 있는 게 사고위원을 한 번 2월 되면 그 다음에 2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는 해 한편으로. 그러나 이게 회계상이나 시스템적으로 이게 과연 이제 바람직하냐. 차라리 그러면 과감히 결정들을 해서 가야 될 부분들은 좀 가는 속에서 좀 정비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냐, 이제 이런 고민이 드는 거고, 신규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검토와 기획 단계는 저도 동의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예산이 실제 보상이나 공사비가 들어가는 연도 시기는 좀 중장기 계획 속에서 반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역설적으로 제가 고민하는 건 뭐냐면 지금 허덕이다 보니까 문화시설이나 체육시설들을 계획을 수립할 여지가 힘이 드니까. 그래서 차라리 이제 30년, 31년도 이럴 때는 사업을 할 게 제대로 반영이 돼 있는가에 대한 이 문제의식도 좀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점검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냐. 좀 이런 말씀을 좀 드려요. 그다음 여기 하나 끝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뭐 이게 그 체육시설 확충 용역이 있던데,
예, 있습니다.
예. 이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현재 용역 중입니다, 현재요.
이게 지금 작년에 2월 시킨 거죠?
예, 맞습니다.
근데 작년에 세웠는데 왜 이렇게 늦어졌어요?
그 전체적으로 체육회, 생활체육회 전체적인 요인하고요. 또 주민들 그 의견을 듣다 보니까는 거기에 대한 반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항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해서 뭐 빨리 한다는 것보다는 저희에 맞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체육시설 확충이 일부 지역에 대한 체육시설 확충이에요? 아니면 평택시 전체의 체육시설 확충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예, 전체입니다.
그럼 뭐 빨리의 문제가 아니라, 근데 그에 걸맞은 용역비예요, 이게? 용역비가 얼마죠, 이게? 지금 세운 용역비가 얼마예요?
예, 4,400만. 용역비? 연구 용역비.
예,
8,400만 원 가지고 용역 발주를 한 거죠,
예, 맞습니다.
그 용역하는 데는 그 정도 비용 가지고 평택시 전체 체육시설 확충에 대한 저기를 담아낼 수 있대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쭤본 게 그 어떤 부분적인 지역에 대한 체육시설 확충이라면 8,400 갖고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평택시 전체에 대한 향후 미래를 대비한 그 주민들의 다양한 요구들이 있는 부분에 대한 체육시설 확충의 용역이 8,400 가지고 과연 가능한가에 대한.
의원님 죄송합니다. 금액은 좀 수정하겠습니다.
아, 금액이.
1억 5천입니다. 죄송합니다.
얼마요?
1억 5천입니다. 예.
1억 5천, 뭐 갑자기 두 배가 뛰었네. 근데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 액수면 그건 가능합니까?
용역 결과는 그럼 언제쯤
최대한 조율해서 맞춰서 하겠습니다. 예.
용역 결과는 언제쯤 나오는데요?
올해 하반기 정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산건이잖아요.
예.
뭐 도시계획, 우리 도시계획, 뭐 관리계획 막 이런 건 십매덕씩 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제가 뭐 십매덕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뭘 발주했다가 아니라 결산도 뭐 지금 뭐 그것까지 하긴 않지만 실질적인 내용성이 그리고 그 집행이 가능할 수 있는 그것들이 담긴 용역이 필요한 거고, 그냥 용역은 용역이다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용역서들 이제 나온 것들 보면 그런 용역들이 굉장히 많아요. 읽어도 남는 게 하나도 없는 용역들이 많아요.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뭐 그 용역이 결과도 안 나오는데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필요하다면 그런 협의를 통해서 담아낼 수 있는 용역이 필요하다면 추경에 다시 반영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더 시간이 필요한 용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사안을 미리 좀 해당되는 상임위의 의원님들한테 양해를 좀 구하고 그 내용성을 담보해서 진짜 평택을 이러이러한 체육의 도시로 만들겠다. 중장기, 장기 계획은 뭐고, 거기에서의 중기 계획은 뭐고, 이런 것들이 담겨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냥 지금 진짜 허덕허덕 하는 수준이잖아요. 요구하면 그거 이렇게 어떻게 보면 뒷수습 담아내는 수준인데 그런 것에 담는 결과가 아닌 부분이 좀 됐으면 좋겠다. 예, 하여튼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유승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 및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하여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1시 30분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